지금 보시는 이 아파트는 한강메트로자이 이 단지입니다. 이천 세대가 넘는 신축 대단지 아파트로 십팔 년 일월 사억 사천삼백 거래를 시작으로 이십일 년 구월 십일억까지 백사십팔 퍼센트 급등하였습니다. 당시 김포시 국평 십억의 장을 열며 김포의 대장으로 등극하였습니다. 하지만 불과 일 년여 만에 전국적인 폭락장 속에 오십 퍼센트의 폭락을 맞았고 현재 이십사 년 칠월 육억 사천오백에 거래되며 과거 이십 년 구월 가격으로 돌아갔습니다. 최고점 대비 하락률 마이너스 사십이 퍼센트입니다. 올해 초 메가서울이 다시 대두되며 김포시의 서울 편입이 큰 화제로 부동산 시장을 들썩이게 하였습니다. 하지만 총선이 종료되자마자 조용해지더니 현재 발의된 법안은 제대로 상정도 되지 않고 자동 폐기되며 그 누구도 이야기를 꺼내지 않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지금은 오직 김포시만이 지속 추진을 외치며 나홀로 싸움을 하는 중으로 아쉬운 상황입니다. 오늘은 한때 서울특별시 김포구가 될 뻔한 김포시의 생활 권역별 대표단지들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김포시 구래동 메트로타워 예미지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식 칠백일 세대, 용적률 이백구십구 퍼센트의 사 년차 신축으로 주상복합임에도 넓은 동간거리로 여유가 있고 사십구 층으로 김포에서 가장 높은 아파트이자 구래동에서 가장 비싼 대장 아파트입니다. 김포골드라인 구래역이 단지 바로 앞에 존재하는 초역세권이며 주변 도시로 이동하는 광역버스 정류장도 잘 되어 있습니다. 혼잡도 이백구십 퍼센트의 지옥철을 자랑하는 김포 골드라인이지만 구래역은 실질적인 시작역으로 앉아갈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배정초등학교는 솔터초등학교로 도보 십 분 거리라는 점이 조금 아쉽지만 구래역 상권가가 붙어있고 바로 맞은편 이마트가 있기 때문에 생활 편리성은 단연 최고입니다. 그 밖에 한강신도시 호수공원이 바로 옆에 존재하고 또 가마지천을 따라 산책로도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단지 삼십이 평형은 십팔 년 십이월 사억 삼천사백의 분양권 거래를 시작으로 이십일 년 구월 팔억 천까지 팔십칠 퍼센트 급등하였습니다. 하지만 이후 하락장 속에 폭락을 거듭해 현재 이십사 년 칠월 오억 오천에 거래되며 이십 년 구월 가격으로 거래되고 있으며 더 이상 추가적인 하락도 상승도 없는 상태로 장기간 유지되고 있습니다. 김포시 구래동 메트로타워 예미지 최고점 대비 하락률 마이너스 삼십이 퍼센트로 오 위입니다. 두 번째, 김포시 장기동 이편한 세상 캐널시티입니다. 이천십칠 년식 육백삼십구 세대 용적률 이백구십구 퍼센트의 팔 년차 준신축 주상복합 단지로 삼십삼 평 단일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고 김포의 랜드마크를 끼고 있어 주변을 대표하는 대장 단지입니다. 역시나 김포골드라인 장기역이 도보 십칠 분 거리에 존재하여 거리가 상당하지만 장기역은 향후 오 호선 연장의 환승역이자 지티엑스 D노선의 정차역으로서 발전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김포를 대표하는 역입니다. 고창초등학교로 배정되며 도보 십육 분 거리로 공원을 통해 이동한다 하더라도 초등학교 자녀를 둔 부모들에게는 아쉬운 단지입니다. 하지만 단점이 있다면 장점이 있는 법. 김포의 랜드마크이자 수변공원인 라베니체가 단지와 바로 붙어 있어 시에서 운영하는 문보트나 각종 행사들이 열리고 아름다운 야경을 뽐내고 있으며 주상복합이기에 단지 내 대형 유통시설인 롯데마트가 슬세권에 존재합니다. 길 건너 상권가와 학원가도 있고 한강중앙공원도 바로 붙어 있기 때문에 쇼핑과 문화생활을 모두 즐길 수 있는 만큼 주변에서 국평 기준 가장 고가의 아파트입니다.
해당 단지 삼십삼 평형은 십팔 년 일월 사억 삼천칠백에서 이십일 년 구월 팔억 사천칠백까지 구십사 퍼센트 급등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어진 하락장 속에 급락 후 회복하지 못하고 현재 이십사 년 칠월 오억 칠천에 거래되며 과거 이십 년 구월 가격으로 회귀 중입니다. 김포시 장기동 이편한 세상 캐널시티 최고점 대비 하락률 마이너스 삼십삼 퍼센트로 사 위입니다. 세 번째, 김포시 운양동 풍경한강 한라비발디입니다. 이천십삼 년식 팔백오십칠 세대 용적률 이백십구 퍼센트의 십이 년차 아파트입니다. 대형 평수 위주로 기본 인테리어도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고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당당하게 한강이라는 단어를 붙일 수 있는 한강뷰 아파트입니다. 김포골드라인 운양역 생활권으로 아파트 중심에서 도보 십오 분 거리에 있으며 광역교통도 이용 가능합니다. 역 주변 상권가와 학원가가 조성되어 있어 생활에 불편함은 없으며 이기 신도시답게 아파트 단지들의 생활권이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하늘빛 초등학교로 배정되면서 통학거리가 상당하여 초등학교 자녀를 가진 부모들은 고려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반면에 주변 십오 분 거리 내로 하늘빛중학교, 김포제일고등학교가 존재하여 고학년 자녀들은 통학에 무리가 없습니다. 가장 큰 장점은 단지의 삼면이 모두 뻥 뚫린 view를 가지고 있고 동쪽으로 드넓은 한강생태공원과 그 너머 한강까지 조망이 가능한 단지로 멋진 view를 가지고 있습니다. 해당 단지 사십 평형은 십팔 년 일월 사억에서 이십이 년 이월 팔억 이천까지 백오 퍼센트 두 배가 급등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내 큰 폭으로 하락하며 상승분을 모두 반납했었지만 현재는 오 점 오억에 거래되며 과거 이십 년 시월 가격대로 시세가 잡히는 중입니다. 김포시 운양동 풍경한강 한라비발디 최고점 대비 하락률 마이너스 삼십삼 퍼센트로 삼 위입니다. 지금부터는 보다 더 큰 폭의 하락률을 보이는 단지들입니다. 네 번째, 김포시 장기동 중흥 S클래스 파크에비뉴입니다. 이천십이 년식 천칠 세대 용적률 이백십구 퍼센트의 십삼 년차 대단지 아파트로 대형 평수 위주이며 수영장을 커뮤니티 시설로 가진 향후 미래가 기대되는 장기동의 고급화 단지입니다. 김포골드라인 장기역 북쪽 생활권으로 장기역까지는 도보 십오 분으로 조금 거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설명한 오 호선 연장과 지티엑스 D노선까지 들어올 예정이기에 충분히 미래가치가 존재합니다. 푸른솔 초등학교로 배정되며 푸른솔 중학교까지 단지와 붙어있는 초중품화로 자녀의 통학에 큰 장점을 가진 단지입니다. 장기역 주변에 상권가들이 다수 존재하고 학원가도 존재하기에 불편함이 없으며 수로를 따라 잘 조성된 산책길 끝에는 한강중앙공원과 라베니체가 있습니다. 해당 단지 사십 평형은 십팔 년 이월 삼억 칠천사백에서 이십일 년 구월 칠억 팔천까지 백구 퍼센트 급등하였습니다. 하지만 불과 일 년 만에 사억 이천까지 추락하며 변동이 극심하였습니다. 현재는 살짝 상승한 사억 칠천오백에 거래되며 과거 이십 년 시월 상승 초기의 가격으로 거래 중입니다. 김포시 장기동 중흥 S클래스 파크에비뉴 최고점 대비 하락률 마이너스 삼십구 퍼센트로 이 위입니다. 마지막 김포시 걸포동 한강메트로자이 단지입니다. 이천이십 년식 이천사백오십육 세대 용적률 이백이십팔 퍼센트의 오 년차 신축 아파트로 서울과 가장 가까운 걸포라는 입지와 이천 세대가 넘는 대단지 신축으로 김포시의 대장 아파트로 불리우고 있습니다.
김포골드라인 걸포북변역이 도보 십 분 거리에 있지만 혼잡도 이백구십 퍼센트인 김포골드라인의 본격적 정체 구간이 바로 이곳입니다. 나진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초품아 단지이지만 중학교나 고등학교는 주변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한정거장 거리인 김포의 구도심, 사우동까지 가야 하는 단점이 있지만 반면에 서울과 가깝고 구도심의 안정된 생활권도 누릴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한강메트로자이는 단지별 아파트 상가들이 있고 일 단지 쪽에 파인스타 상권과 이용도 가능하며 일 킬로미터 거리에 김포의 가장 큰 종합병원이 존재합니다. 그 외 걸포 중앙공원이 존재하여 녹지가 풍부하고 나진포천 산책로가 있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걸포사지구 개발 계획과 북변재개발 지역들이 다수 존재하여 향후 주변 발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해당 단지 삼십사 평형은 십팔 년 일월 사억 사천삼백 분양권 거래를 시작으로 이십일 년 구월 십일억에 거래되며 백사십팔 퍼센트 급등하였습니다. 당시 김포시 국평 십억대의 장을 열며 김포의 대장으로 등극하였습니다. 하지만 불과 일 년여 만에 오십 퍼센트의 폭락을 맞으며 공포가 조성되었던 단지로 아직도 큰 회복세는 보여주지 못하고 이십사 년 칠월 육억 사천오백에 거래되며 과거 이십 년 구월 가격으로 회귀 중입니다. 김포시 걸포동 한강메트로자이 단지 최고점 대비 하락률 마이너스 사십이 퍼센트입니다. 오늘은 김포의 구도심을 제외한 전반적인 생활권역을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구도심 사우동에 이어 걸포, 운양, 장기, 구례까지 김포골드라인을 따라 형성된 신도시들은 대체로 이십 년 중후반 가격대로 거래 중이며 미세한 변동은 있을지라도 추세적 상승에 올라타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때 김포의 서울 편입이라며 난리를 치던 정치권도 조용한 상황 속에 서울의 상승 추세와 함께하지 못하고 있지만 그만큼 현재의 가격은 메리트가 있어 보입니다. 이대로 독자적인 길을 갈지 아니면 다양한 호재를 바탕으로 서울의 상승세에 같이 탑승할 수 있을지 모니터링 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